정역 수지상수. 이 책은 2500년 만에 드러난 도체의 짜임, 정역 수지상수를 통해 공자가 전하려 한 건곤의 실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역 수지상수의 전승 내용 중 주역의 건괘와 곤괘에 대한 세밀한 해석과 그 배경 논리를 함께 엮은 책입니다. 팔괘의 조합에 있어 지향점이란 다름 아닌 문왕 팔괘로부터 정역 팔괘로의 변화를 의미한다. 스스로 이롭게 하는 경지를 넘어 천하를 이롭게 함이 건도가 이뤄야 하는 종국의 목적인 것이다. 이런 까닭으로 성인이 역으로서 천하의 뜻에 통하며 천하의 업을 안정시키며 천하의 의심을 결단하느니라. 하도의 신무극과 오황극이 모두 그 중심을 일태극에 두고 있으니 본래 하나였던 우주는 그 기본인자인 일태극에 의해 다시 하나가 된다.